앞서 보신 것처럼 시민사회단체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주장에 전북자치도는 친환경적이면서도 안전을 우선시하는 공항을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서라도 예산 확보가 우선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어서 박원기 기자입니다.
새만금은 지난 1991년 착공 이후 1995년부터 환경 관련 이슈가 불거지면서 사회 갈등의 대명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30년이 넘게 개발이 터덕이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는 새만금 개발 핵심 중 하나로 신공항 건설을 추진하며 올해 착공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가운데 무안공항 제주항공 참사로 안전과 수익을 따지며 지역 공항 무용론이 제기되는 모습입니다. 그 관련해 김관영 도지사도 새만금 공항 추진 필요성과 그 과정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제공항 설계를 할 때 기존의 모든 국제 기준에 걸맞게 저는 지금 설계를 하고.
단순히 조류 충돌을 염려하며 공항 백지화를 주장하는 것이라면 앞선 보도처럼 단순 비교가 불가하다는 게 전북도의 설명입니다. 전략환경평가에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철새들이 지금 서식하는 상태에 있고, 그 서식하고 있는 초지 상태이고, 그 상태에서 조류 충돌 위험도를 평가를 하는 것은 그 절대적인 평가로 보기가 어렵다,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전북도는 새만금 신공항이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고 강조합니다. 때문에 친환경과 안전이 담보될 수 있는 예산 확보 노력이 우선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해서 NP의 그런 이념과 철학들이 반영이 되어 있고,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것들을 구현할 수 있는 예산 확보, 그리고 속도감 있는 그 사업 시행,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한편 전북도는 새만금 국제공항을 오는 2028년까지 완공하고 이듬해인 2029년 그 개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